안녕하세요. 다온버섯농원입니다. 와, 굉장히 더워요. 굉장히 더운데 일을 하면서 혼자 삼각대 세워놓고 그때 촬영하면서 수시로 잠깐 잠깐 일을 하면서 아 뭔가 도움이 될 것 같으면 잠깐 찍고 또 없으면 또 계속 일하고 이걸 반복하고 있어요. 어, 혹시라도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고요. 예, 저의, 저의 겪는 이야기, 농사일을 이제 그런 이야기를 올리는 건데 동영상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제 균산대는 설치가 끝났고요. 오늘은 관수 쪽에 작업을 할 겁니다. 작업을 할 텐데 제가 하우스가 조금 낮아요. 그래서 관수 작업할 때 이제 추가적인 작업을 좀 해야 돼서 파이프 좀 잘라놨어요. 근데 보시면 이렇게 조금 날카롭고 안에가 막히고 뭐 이랬죠. 그래서 작업을 한번 할게요. 측면 가는 거는 뭐 다들 아실 거예요. 절단기에 보시면 옆에 측면에 스위치가 하나 있어요. 이, 이 손 안 잡혀서도 계속 돌아가게 하는 그런 용도. 한번 갈아볼게요. 지금 원래 한 번 돌고 꺼지는데 이 좌측의 스위치를 누르시면 땡기면 일단 기계로 이렇게 면은 좀 깔끔하게 다듬어 놨어요. 아직 보시면 초점이 잘 이렇게 날카로운 거 여기는 다듬었는데, 자, 문제는 이 안쪽에 안쪽에 구멍들이 지금 안 깎여 있죠. 이 절단기로 했을 때 여기 테두리밖에 못 가, 안을 못 깎아요. 근데 저희는 지금 안에다 뭘 좀 낄 겁니다. 그래서 안을 작업을 좀 해야 돼요. 임팩 드라이버는 이렇게 싹 들고 빼시면 촉이 빠져요. 팁이 빠지고요. 자, 이게 이제 그라인더 툴인데 면치 툴이라고 많이 불러요. 면치 툴을 쓰시려면 임팩은 이 드라이버 탭에 대해서 얘가 들어가지 못해요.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 collet, collet를 끼신 다음에 빼내고요. 여기다가 다시 끼시면 돼요. 그래서 작업은 이렇게 날카로 여기 구멍이 메어진 거, 여기 메어져서 안 보이죠? 여기 대고 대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다듬어져요. 이렇게. 수어를 왜 다듬었냐면 보시면 이게 연결부분이잖아요. 연결부분이 들어가기 쉽게 하거나 이, 이게 내측 마무리 T라는 거예요. 이게 아시바 연결되는 거, 이게 이쪽 이십오, 그리고 여기는 이십, 이십오 팔 끼고 여기도 이십오 끼는 거. 쉽게 한번 작업한 걸 보여드리면 T를 갖다가 이게 마무리 T를 다시 이렇게 끼우시는 거죠. 이렇게. 보통은 이게 T가, T가 일찍 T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가지고 피스를 박았는데 잘 안 박히잖아요. 그래서 좀 더 쉬우식 방법 이렇게 내측 마무리 T 갖다 우그러뜨려서 이렇게 끼워놓고 하나 피스 박으시면 간단히 끝나요. 용도가 조금 다르긴 합니다. 이게 설치한 거는 이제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저희가 예, 옆에 판넬 재배사가 있고요. 옆쪽에 비닐하우스가 있는데 저희가 태양광이 올라가 있죠. 이게 사연이 있는 게 태양광을 공사하면서 하우스를 짓다 보니까 태양광이 저기 그림자가 져요. 그래서 하우스를 조금 높이를 낮게 짓다 보니 이제 관수할 때 관수를 여기다 바로 걸으면 좋은데 여기다 그러면 머리에 닿아요. 그래서 저쪽 거 이쪽 것처럼 아까 저 보신 걸 파이프를 가공해서 위에 관수호스를 매달았어요. 그래서 스프링클러를 달았고, 그래서 머리에 겨우 안 닿게 그 형태로 만들었어요. 이게 너무 높으면 나중에 유지보수할 때 문제가 되거든요. 저희가 맨 처음에 하우스 지을 때는 천장에 관수 스프링클러가 달려 있잖아요. 근데 이 모래들이 이제 가끔 끼기 때문에 지하수를 쓰니까 저거를 올라가서 다 뚫어줘야 돼요. 파이프 타고 다녀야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키 높이에다 딱 만들어 놓으면 손으로 다섯 개 빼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하우스에 다른 거 다 돼 있는데 이동이 좀 안 돼 있어요. 여기 보면 요 줄하고 두 줄, 두 줄이 지금 그 위에 천장에 매달려 있는데 그걸 끌어내릴 거예요. 그래서 조금 작업을 수월하게 한 달에 한 번씩 올라서 이게 뚫는데 이것도 일이더라고요. 위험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요 높이, 요 높이에다 딱 맞춰서, 요 높이에 맞춰서 좀 작업을 해 놓을 거예요. 저쪽에 우측에 보이는 것처럼 그렇게 좀 당겨서 작업을 할 겁니다.